그룹 브레이브걸스 유정의 콘셉트 이미지 촬영 현장이 공개됐다. 유정은 팔 일 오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별다른 멘트 없이 해 모양의 이모티콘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. 사진 속 유정은 청량한 색감의 바다를 뒤로하고 다양한 포즈를 취하고 있다. 흑발의 긴 생머리와 하얀색 오프숄더가 청순한 분위기를 자아낸다. 연분홍과 초록색이 섞인 체크무늬 스커트로 포인트를 주었다. 같은 날 공개된 새 앨범의 개별 콘셉트 이미지 속에서 유정이 입고 있던 의상이다. 한편 유정이 속한 브레이브걸스는 오는 십칠 일 미니 앨범 오 집 서머퀸, 서머퀸으로 돌아올 예정이다.